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일본의 막대한 손실. 2. 도쿄는 어둠 속에 있다. 3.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무성한 탄원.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이러한 사고는 일본의 에너지 산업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국가 안보와 환경 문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본은 오랫동안 원자력과 신재생 에너지를 중심으로 에너지 생산을 하고 있었으나 이러한 사고로 인해 안전 문제와 에너지 공급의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부각되었습니다. 도쿄의 상당수 에너지를 공급하던 대형 화력발전소가 순식간에 화염에 휩싸이며 큰 폭발을 겪어야 했습니다. 도쿄 시내까지 폭발 소리가 들릴 정도로 큰 일이라고 하는데요. 살아남은 것이 없을 정도로 처참한 지경의 화력발전소. 심지어 이번 일을 시작으로 일본 전역에서는 화재에 휩싸일 발전소들이 속출할 예정. 도도히 흐르는 강물 앞에 선 건물. 연기만 조용히 뿜어져 나오던 이 건물에서 심상치 않은 검은 연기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가나가와현 요코스카에 위치한 요코스카 화력발전소 구리하마항 옆에 위치한 이곳은 전력 공급의 중요 장소로 도쿄에 공급되는 전력을 생산하는 중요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검은 연기가 나온 것이죠. 이윽고 이 장소는 붉은 화염으로 뒤덮었습니다. 짙은 검은 연기는 화염으로 번졌고 내부 시설들 역시 굉음 소리와 함께 화력발전소 일대 주민들은 물론이고 이 근처를 지나던 관광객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많은 이들이 신고한 덕분에 도쿄에서 증원 나온 소방차들은 요코스카 화력발전소 주위에 빠르게 모였습니다. 급하게 들어간 소방차들은 불을 잡기 위해 가스터빈 쪽으로 집결했죠. 공수한 물을 쏘며 불길이 잡히길 기다렸으나 불은 더욱 맹렬한 기세로 화력발전소를 뒤덮었죠. 폭발 역시 이어졌습니다. 현재 가동 중인 가스터빈 외에 가동 중지된 가스터빈 근처로 번진 불은 여러 가스터빈 유닛을 쓰지 못하게 만들었죠. 번진 불을 잡으려고 시도했지만 불길을 잡기에는 역부족, 결국 일시 퇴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굉음과 함께 타들어가는 화력발전소의 모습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이들은 일제히 전화를 걸었고 방송국도 현장에 나와 화재 현장을 속보로 전달했습니다. 테레비도쿄는 물론이고 아사히 등 주요 신문도 주목하면서 화재는 순식간에 일본 주요 뉴스로 번졌습니다. NHK도 특별 방송을 제작해 내보내면서 현재 화력발전소에서 나오는 불길이 진정되지 않았다는 내용을 알렸죠. 그리고 이내 정전이 닥쳤습니다. 요코스카 화력발전소를 통해 공급되던 전기가 끊기면서 순간적으로 도쿄 일대가 어두워진 것이죠. 뉴스를 보던 이들은 정전이 된 것을 깨닫고 즉시 짐을 챙겨 밖으로 나왔습니다.
비슷한 생각을 가진 일본인들은 일제히 차에 짐을 싣고 도쿄 외곽으로 빠져나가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죠. 순간의 정전은 수천만 명이 살고 있는 도쿄를 마비시켰습니다. 다수의 시민들이 앞다튀 도쿄를 빠져나오려고 한 탓에 많은 이들이 도로에서 오도 가도 못한 채 갇혀야 하는 것은 물론 후쿠시마 일대에서도 도쿄의 패닉을 눈치채고 시민들이 홋카이도로 향하는 해프닝 역시 벌어졌죠. 이미 여러 차례 지진과 화산 폭발, 홍수로 인해 위기를 직감한 이들 일본인들은 누구보다도 빠르게 몸을 움직인 것이죠. 다행히도 정전은 금방 해소되었습니다. 치바와 가나가와현에 위치한 화력발전소의 전력을 공급받아 도쿄 시내는 다시 불이 들어왔고 위기 상황이 해소된 것이죠. 하지만 요코스카 화력발전소는 좋은 결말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인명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으나 대부분의 발전소 설비가 불에 의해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전력 공급을 위한 가스터빈들이었죠. 가스터빈 1호기와 2호기 모두 화재로 인해 터빈 날개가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할 정도로 망가졌습니다. 폐기 처분되어 있는 시설에도 불이 붙은 탓에 주요 운행시설들도 화마에 휩싸여 고장났죠. 이 시설을 운영하던 일본 최대 발전회사 제라, JERA는 급하게 기자회견을 열고 현재 피해액만 10억 5천만 엔, 한화로 약 138억 5천만 원 정도가 직접적인 피해라고 밝히며 추후 정확한 피해액을 산출해 말씀드리겠다고 나섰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번 사태의 원인으로 무리한 가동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전력 생산량을 맞추기 위한 과도한 가동이 overheating으로 이어지고 이게 화재를 일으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다는 것이죠. 일본 전체 화력발전소 숫자는 대략 150개 정도로 도쿄 지역만 따져봐도 32개가 넘는 발전소가 밀집해 있어 과도하게 운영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대체 요코스카 화력발전소는 왜 과도하게 운영해야만 했을까요? 가장 큰 요인은 에너지 공급망 체인이 무너지면서 이를 수입해 에너지를 공급하던 일본의 비용 부담이 생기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상당수의 천연가스를 러시아로부터 공급받던 일본은 전쟁 이후 러시아산 천연가스를 받지 못하게 되면서 문제가 시작되었죠. 화력발전소를 움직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탄소 기반 자원, 석유나 석탄, 천연가스와 같은 자원으로 증기를 생산해 이를 돌리는 작업이 선행되어야 하나, 이를 가동할 수 있는 1차 탄소 기반 자원이 없어지면서 문제가 생겼죠. 공급망 다변화를 통해 다른 곳에서 수입한 석탄, 석유를 이용, 급하게 돌리려고 했으나 정부가 정한 공급량 수준을 맞추기 위해선 무리하게 가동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었죠. 그래서 요코스카 화력발전소는 일정의 차질이 생겨도 무리하게 돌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일본 자신에게 있었죠. 어리석은 판단이 스스로의 목을 조인 것입니다. 과거 일본은 제로 탄소 시대를 열겠다며 당당하게 선언, 이를 위해 탄소 기반의 화력발전소와 원전 사업을 축소하고 친환경 에너지 기반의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나섰는데요. 2050년까지 탈탄소 사회를 건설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이를 위해 신재생에너지 설비에 100조 원을 투입하고 원자력 및 화력발전소 의존도를 40% 수준으로 낮추는 계획을 국민들에게 선보였습니다. 물론 이 계획의 허점은 분명했습니다. 일본이 선언한 것처럼 2050년까지 탄소 기반 에너지원을 모두 제거하려면 신재생에너지 비중을 88%까지 끌어올려야 하는 상황. 태양광과 풍력 등 가용할 수 있는 신재생에너지 가동률을 올린다고 해도 2050년까지 설비시설은 물론 안정적인 공급까지 장담할 수 없죠. 결국 정부는 지키지 못하는 약속을 내뱉고 이를 지켜야 했던 것인데요. 하지만 정부는 뱉은 약속을 지키기 위해 놀라운 일을 저지릅니다. 바로 겉으로 보이는 수치를 조작하고 뒤로는 몰래 화력발전소를 추가로 건설, 석유 에너지원에 의존하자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 정부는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등지에 새로 건설되는 화력발전소 에너지를 몰래 수입해 일본 에너지에 충당하는 방식으로 눈속임을 하려고 했으나 이 사실이 NGO에 의해 발각. 그 외에도 화력발전소 가동률 수치를 조작하면서 눈속임을 하려고 했던 정황이 드러나면서 국제적인 망신을 샀어야 했죠. 외부적인 요인도 일본 정부의 계획에 방해가 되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촉발된 자원안보가 일본의 석탄 에너지원 수입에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몰래 다른 국가로부터 자원을 수입하려던 일본은 자원 비상이 걸린 국가들이 자원 수출을 금지하면서 그동안 몰래 하려던 짓들이 밝혀지게 되었죠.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인도네시아 수출 금지 사건입니다. 호주는 물론이고 인도네시아로부터 석탄을 몰래 수입하던 일본은 인도네시아가 돌연 석탄 수출을 금지하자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서둘러 현지 주재 일본 대사를 시켜 인도네시아 정부에게 수출 허가를 애원할 정도였죠. 매월 200만 톤의 석탄을 수입하는 일본은 귀국의 도움 없으면 망할 수 있다고 말하며 아시아 선진국이라는 오만함으로 가득 찼던 일본은 그 당당하던 모습을 내비치지 못하고 비굴한 자세로 있어야 했죠. 지진을 비롯한 일본의 천재지변도 일본의 눈속임 발각에 한몫했습니다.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또 한 번 발생한 7.4 규모의 대지진 때문에 일본 발전소 전역이 흔들리면서 도쿄는 정전에 휩싸인 일이 있었는데요. 화력발전소가 제대로 운행할 수 없었기에 발생한 문제였습니다. 언론에서 현 에너지 공급 실태를 조사해본 결과 전력 공급 예비율이 3% 미만으로 떨어지는 일이 비일비재하고 이를 막기 위해 도쿄전력에서 노력했다는 사실을 파악했죠. 내부와 외부의 악재로 인해 이를 수습하는 것도 어려운 것이 현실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일본은 두 손 두 발 들며 자신들의 눈속임 실태를 인정, 석탄을 이용한 탄소 기반 에너지 생산 시설을 포기할 수 없다며 다시 과거로 돌아가겠다는 폭탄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선언대로라면 일본은 더 큰 문제를 안게 되죠. 요코스카 화력발전소가 전력 수급을 맞추기 위해 과도하게 가동을 해야 했지만 시설이 노후화되지 않았다면 충분히 버틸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2011년 대지진 이후로 일본은 신축 화력발전소 건립은 물론 개발에 돈을 투자하기보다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많은 돈을 투자했죠. 그 결과 대부분의 발전소들은 노후화된 상태 그대로 남겨진 상황. 뒤늦게 친환경 에너지로는 에너지 수급을 맞출 수 없기에 폐기되거나 노후화된 발전소를 다시 재가동하며 에너지를 충당하려고 하나 이미 노후화가 진행된 가운데 과도한 작업량은 발전소 수명을 더욱 단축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최악의 결과가 요코스카 화력발전소 화재였죠. 치바현과 가나가와현에 있는 발전소도 노후화가 진행되어 향후 비슷한 화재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 결국 일본은 문제 해결을 위해 근본적인 개혁이 필요합니다. 일본 의회는 정부의 책임 있는 조사와 후속 대책을 요구했지만 정부 입장에서도 뽀족한 방법이 없죠. 도쿄만이 아니라 발전소가 있는 곳들은 시한폭탄을 껴안고 살아야 하는 운명인 셈입니다. 이로 인해 일본은 한국의 화력 발전소들에게 구호 요청을 보내고 있습니다. 일본은 현재 전력 공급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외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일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한국이 도와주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현재 강달러 현상으로 인해 전 세계가 물가 급등과 경기 침체 우려로 힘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일본의 현재 상황이 곧 뭔가가 크게 터질 것 같은 모습이 그려지고 있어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일본의 초저금리 정책인 엔저가 부메랑으로 돌변하면서 최근 일본이 크나큰 수렁에 빠졌는데 일본의 상반기 무역 적자가 국제 원자재 가격 상승과 엔저 영향으로 반기 기준으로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원유와 천연가스 등 국제 원자재 가격이 급등했는데 여기에 유례없는 엔저 현상까지 겹치면서 일본의 수입액이 크게 증가한 건데요. 일본 재무성은 올해 4월부터 9월까지 무역 적자가 11조 75억 엔, 우리 돈으로 약 105조 4,900억 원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적자 규모는 비교 가능한 통계가 있는 1979년 이후 반기 기준으로 사상 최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무역수지는 14개월째 적자를 이어갔는데 문제는 이런 상황이 계속될 경우 일본은 올해 연간 기준으로 42년 만에 처음으로 경상수지 적자를 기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상황이 이러자 일본 정부가 다시 외환시장에 개입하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왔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한동안 고공행진하던 엔달러 환율이 지난달 24일 4엔가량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이런 추측을 확신으로 만들었습니다. 스즈키 슈이치 일본 재무상도 외환시장에 개입했느냐는 질문에 코멘트하지 않겠다 고 대답을 회피했고, 니케이는 정부와 일본은행이 엔화 약세에 대응해 엔화 매수 개입을 했다는 관측이 있다 고 전했습니다. 앞서 전달 21일에도 32년 만에 처음으로 달러당 150엔 선을 넘자 일본 정부는 개입 실시를 밝히지 않는 복면 개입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 원인인 미국과 일본 간 금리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어 시장에서는 일본 정부의 개입이 단기적이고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런 전망은 곧 현실로 다가왔는데 최근 일본 금융시장의 위기의 불안감이 급속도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의 엔화 하락 속도는 빠르고 가팔라 날개 없는 추락이란 표현이 딱 맞아 떨어집니다. 올해 초 달러당 110엔대였던 엔화 가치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미끄럼을 탔고 9월에는 달러당 140엔대까지 밀려 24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즉 심리적 저항선으로 여겨지는 1달러는 150엔이 무너지면서 일본 금융시장이 그야말로 소용돌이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은행은 1000조엔 규모인 일본 국가 부채의 절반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베 전 일본 총리도 공식석상에서 법적으로 독립성을 인정받는 일본은행을 정부 자회사라고 표현하며 논란이 됐을 정도로 일본 경제의 방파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베의 발언대로 일본은행은 일본 정부의 최대 채권자로 일본은행은 올해 6월 사상 최대 규모인 16조 2천억 엔의 일본 국채를 매입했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일본은행의 국채 보유 비율은 50%가 넘은 것으로 추산되는데 심할 때는 일본은행이 국채의 90%를 쓸어 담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일본은행이 국채를 쓸어 담으면 국채 가격이 오르고 가격과 반대로 움직이는 금리는 떨어지기 때문에 일본 정부는 거리낌 없이 새로 국채를 찍어냈던 건데요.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국채가 빚인 만큼 부담이 없을 수 없으며 실제로 일본은 지금도 1년 예산의 25%를 국채 원리금을 갚는 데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초저금리가 계속된다는 전제로 세계적인 금리 상승 국면에서 일본도 언젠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을 텐데 그때가 오면 부담은 눈덩이가 되어 감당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언젠가는 터질 것이란 예측이 나오는 이유인데요. 여기에 더해 최근 일본 재무성과 일본은행이 엔화를 방어하기 위해 단 하루에만 무려 5조 5천억 엔, 약 53조 원을 투입했을 거란 추측이 나왔습니다. 니케이 신문에 따르면 5조 5천억 엔은 민간금융기관이 일본은행에 예치하고 있는 당좌예금의 잔고로 일반적으로 일본은행이 달러를 팔고 엔화를 사면 민간금융기관의 당좌예금에 있던 엔화가 국고로 이동합니다. 즉 일본 통화당국이 이번에도 대규모 복면 개입에 나선 것으로 보였지만 이 또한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약발은 오래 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최근 베트남인들도 일본을 손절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일본에게 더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그것도 그럴 것이 작년까지만 해도 베트남은 일본과 외교 경제적으로 밀착하려는 액션을 급속도로 취해왔기 때문에 일본으로서는 뒤통수를 맞은 격이 됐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일본과 베트남은 경제적 협력관계의 확대는 물론 중국의 팽창주의에 공동 대응하기로 하는 정상 간 공동성명까지 채택하면서 관계를 한 단계 끌어올렸었습니다. 기시다 일본 총리가 취임 후 도쿄에서 처음 한 정상회담 상대도 베트남 총리였는데, 당시 일본 외무성은 산케이 신문에 일본에 있어 베트남은 광범위한 전략적 이익을 공유하는 파트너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본에서 일하던 베트남인들이 모두 탈주하는 현상이 벌어진 것인데요. 최근 일본 내 건설 현장을 지탱하던 베트남 노동자들은 일본에선 더 이상 일을 못하겠다 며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엔화 가치 급락으로 인해 가뜩이나 심각한 인력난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 취업을 희망하는 베트남인을 대상으로 건설 기술자 육성 강좌를 운영하는 일본 MP연구회에 따르면 2019년 50명 모집엔 5배가 넘는 베트남인들이 응모했지만 올해 가을에는 신청자가 정원을 미달할 전망입니다. 일본과 베트남의 급여차가 줄면서 베트남인들에게 일본은 더 이상 고소득을 보장하는 매력적인 일터가 아니라는 설명입니다. 실제로 최근 2년 동안 베트남 동 대비 엔화 가치는 20% 이상 하락했고, 일본의 외국인 건설기술자 임금은 수년간 동결됐지만 그 사이 베트남의 임금은 12-20% 올랐습니다. MP연구회는 임금 격차 축소로 일본의 지위가 낮아지고 있다 고 분석했는데, 실제로 일본의 건설기술자 평균 임금을 100으로 봤을 때 베트남의 수준은 50, 70 정도까지 올라 일본과 차이가 크게 줄었습니다. 실제로 베트남인들 사이에서는 일부 회사는 일본보다 베트남이 돈을 더 주는 곳이 있다 는 말까지 나오는데요. 따라서 현재는 베트남인들이 일본 취업을 극도로 외면하고 있는 상황으로 그 결과 일본 내 기업들은 인력난에 신음하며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엔저 현상은 미래 산업을 책임질 반도체와 전기차 분야의 인재 쟁탈전에서도 일본 기업들의 경쟁력을 추락시키고 있는데요. 연봉이 태국과 비슷한 수준까지 떨어진 데다 기록적인 엔저까지 겹치면서 전문 인재들의 외면을 받고 있는 겁니다. 니케이에 따르면 올 들어 일본 기업들이 반도체와 전기차 관련 인재를 미국과 대만 등 경쟁 기업에 뺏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외 경쟁사들이 기존 연봉의 2배에 달하는 보수를 약속하며 인재를 빼가고 있기 때문으로 전기차 관련 전자부품을 개발하는 한 일본 기업은 최근 미국에서 채용한 3년차 엔지니어를 미국 기업에 뺏겼습니다. 미국 경쟁사는 이 엔지니어에게 기존 연봉의 1.5배에 달하는 15만 달러를 약속했다고 합니다. 대만 반도체 기업들도 일본 기업의 인재를 2배 가까운 연봉으로 유혹하고 있는 중으로 TSMC는 요코하마 일본 법인에서 100명이 넘는 전문 인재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장기 디플레의 영향으로 30년째 임금이 오르지 않는 일본의 급여는 태국과 비슷한 수준까지 떨어졌는데요. 올해 미국 제조업체의 매니저급 직원의 연봉은 8% 늘었습니다. 이 사이 중국과 동남아 국가들의 평균 연봉도 두 자릿수 증가했지만 일본의 평균 연봉은 2%밖에 오르지 않으며 태국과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여기에 엔화 가치가 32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면서 앞으로 글로벌 인재들은 더욱더 일본 기업을 외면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처럼 날이 갈수록 경제가 악화하자 최근 일본 정부는 종합경제대책에 29조 엔, 우리 돈으로 280조 원을 웃도는 예산을 투입하겠다는 특단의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NHK에 따르면 앞서 일본 정부는 경제종합정책에 쓰일 예산 규모를 25조 엔으로 제시했으나 30조 엔에 육박하는 금액대까지 예산을 늘리는 방향으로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앞서 감세안을 발표한 영국이 통화와 채권에 대한 집단 투매 현상으로 골머리를 앓은 만큼 일본도 대규모 부양정책으로 부작용을 겪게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일고 있는데요. 실제로 리즈 트러스 전 총리가 9월에 감세안을 발표한 직후 영국의 2년물 국채금리는 연 4.6%를 돌파하며 2008년 세계 금융위기 이후로 최고치를 기록했었습니다. 경제 혼란을 일으킨 책임을 지고 물러난 트러스 총리처럼 일본 기시다 총리도 이러한 선택으로 굴욕적인 사임을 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최근 일본 재계에서는 엔화 가치 추가 하락을 예상하며 앞으로 엔달러 환율이 170엔까지 치솟을 수 있다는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일본 국채 금리의 상승에 따른 일본은행의 국채 매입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는 만큼 일본의 재정 부담이 커져 영국과 같은 사태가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다는 겁니다. 현재의 일본 경제 상황은 그야말로 최악으로 언제 시한폭탄이 터질지 모르는 위험천만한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과 미국 백악관 핵심 인사들이 현대차가 보낸 편지 한 통에 난리가 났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자동차 시장을 보유한 미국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 그동안 우회적인 방법으로 바이든과 백악관 고위급 인사들을 설득하려 했지만 수개월 동안 아무런 변화가 없자 현대차가 결국 칼을 빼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현대차가 미 백악관에 보낸 편지 한 통에 바이든뿐만 아니라 담당 고위 인사들이 발칵 뒤집히며 현대차가 원하는 것을 뭐든 주겠다 라는 폭탄 발표를 했는데요. 이를 지켜본 일본의 토요타도 현대차를 따라 미국에 같은 내용의 편지를 보냈다가 대망신을 당한 놀라운 사건도 일어났습니다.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단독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칼을 빼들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미국 상원의원이나 하원의원들을 만나 바이든을 설득해달라고 요청하는 우회적인 방법을 택했는데, 이번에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선택한 방법은 너무나도 파격적이고 공격적이라 미 백악관을 한순간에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기에 충분할 정도로 엄청났습니다. 현대차는 미 백악관에 직접 편지 한 통을 보냈는데 그 내용은 너무나 강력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북미산 전기차에만 세액공제를 제공하는 친환경 자동차 세액공제에 대해 미국과 자유무역협정 FTA 체결국인 한국에서 조립되는 전기차에 세제 혜택을 부여하지 않는 것은 한미 FTA 내용과 정신 모두에 위배된다 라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IRA 발표 전 이미 조지아주 전기차 전용 공장 건립 계획이 잡힌 점을 강조하며 법안 발표 이전에 미국 전기차 공장 건설에 대해 구속력 있는 약속을 한 법인에서 제조한 전기차는 북미 조립 요건을 충족한 것으로 간주하거나 유예기간을 허용해야 한다 라고 통보했는데요. 그러면서 현대차는 바이든과 미국 백악관에 애매모호한 용어와 기준들로 기업들을 혼란하게 하고 유리한 대로 해석해 괴롭히지 말고 확실한 기준과 단어들로 다시 개정안을 만들 것을 촉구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현대차가 미국 백악관에 보낸 편지에 미국이 한미 FTA를 위반했다 라고 언급한 것은 바이든이 한국 차별법을 끝까지 고쳐주지 않는다면 미국을 WTO에 제소할 것임을 시사한 것이라 전했습니다. 한국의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도 더불어민주당 김한정 의원이 IRA가 한미 FTA나 WTO 규정을 위반했느냐는 질의에 위반 소지가 높고 필요한 경우 WTO 제소 절차를 진행할 것이라고 답하며 현대차가 미국을 WTO에 제소할 경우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는데요. 이 장관은 한미 FTA 규정상 문제 제기를 위해서는 한미 FTA나 WTO 절차 중 하나를 선택하도록 돼 있다 라며 두 개를 잘 비교해 봐야지만 WTO로 가면 같은 입장인 일본, EU, 유럽연합 국가들과 공조가 가능한 면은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이어 미국의 11월 중간선거 이후 상황 변화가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 라며 독일 등 EU도 중간선거까지는 목소리를 크게 내지 않고 있는데 우리는 중간선거 전까지 물밑 작업을 잘 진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바로 현대차 뒤에 있는 조력자인데요. 한국 최고의 로펌 김앤장과 미국계 초대형 로펌 레이텀 와킨스와 오멜버니 앤 마이어스가 현대차를 적극적으로 돕고 있다는 것입니다. 레이텀 와킨스는 한때 로펌 세계 1위를 기록했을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을 지닌 세계 최고의 로펌으로 대한민국에서 독보적인 존재 자랑하는 김앤장보다 무려 4배나 높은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이텀 와킨스는 전 세계 주요국 30개국의 사무소를 두고 각국 정부 고위 관계자들과 긴밀한 관계를 구축했으며 항상 절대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가능하게 만들며 세계 1위 로펌으로 성장했습니다. 실제로 레이텀 와킨스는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를 가능하게 만든 장본인인데요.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미국에 있는 세계 최고의 로봇 기업으로 너무나 압도적인 로봇 기술력을 보유한 나머지 다른 기업이 이 기술로 로봇 무기를 만들기라도 한다면 큰일이 나는 것을 우려했습니다. 게다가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의 기업이 사는 것은 미국 정부가 절대로 허락하지 않았죠. 이 때문에 일본의 토요타, 심지어 미국 아마존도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하는 데 실패했는데 한국의 현대차가 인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또 한 번 세계 최고의 로펌 레이텀 와킨스와 오멜버니 앤 마이어스, 그리고 한국의 김앤장이 현대차를 도와 바이든과 미 백악관을 상대로 WTO 제소를 승리하는 기적을 만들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바이든의 WTO 조항 위반이 명확하지만 미국 정부를 상대로 한국 홀로 이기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세계 최고의 로펌인 레이텀 와킨스가 주요 30개국 정부 및 기관들과 만들어 놓은 강력한 네트워크를 이용해 독일, 영국, 프랑스, 인도 등 주요국 정부들을 모두 현대차 편으로 돌려놓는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바이든과 백악관 핵심 관계자들은 긴급회의를 열고 현대차를 달랠 만한 카드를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현대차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발효된 이후 심대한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지난 8월 16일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하면서 즉시 발효된 이후로 가장 심각하게 우리의 현대와 기아 전기차의 보조금이 중단되면서 심각한 피해를 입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벌써 계약 대수의 30% 이상이 줄어들고 있고 어려움은 가중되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전기차가 미국산 전기차보다 제 아무리 훨씬 더 멋있고 성능도 좋은 것이 사실이지만 미국산 전기차가 무려 1,000만 원이나 더 저렴하면 미국 소비자들은 미국산 전기차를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의 아이오닉 5는 미국에서 벤츠, BMW까지 물리치며 전기차로서는 세계 최초로 올해의 SUV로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미국의 한 소비자는 현대차 아이오닉 5를 사려 했지만 GM 전기차로 바꿨어요. $7,500나 보조금을 지급해준다고 하니까 바꾸지 않을 수 없었어요. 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현대차가 백악관에 보낸 편지 한 통, 세계 최고의 로펌이자 미국 내에서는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레이텀 와킨스, 그리고 오멜버니 앤 마이어스를 등에 업고 바이든을 궁지로 몰아넣자 미국 차에 이익을 몰아주려던 바이든의 계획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대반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코믹한 일도 벌어졌습니다. 현대차가 미국을 상대로 만들어낸 대반전 시나리오를 지켜본 일본도 현대차를 따라 미국에 편지 한 통을 보냈는데요.
교도통신에 따르면 한국의 현대차와는 달리 일본의 요청은 단칼에 거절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시면 미국에서 일자리 기여도 압도적인 1위가 한국, 일본은 한국의 1, 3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특히 진부한 디자인과 뒤떨어지는 성능으로 이미 미국 소비자들은 일본의 토요타 대신 현대차만 구매하고 있다 보니 미국 입장에서는 토요타에까지 현대차와 같은 수준의 특별 혜택을 줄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한국의 뒤통수를 치는 것으로 유명한 인니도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인니는 현대차에 바이든과 협상할 때 인니산 니켈로 만든 배터리도 미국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대상으로 포함될 수 있도록 해달라 라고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바이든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르면 인니산 니켈로 배터리를 만들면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겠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니의 초대 규모 배터리 공장을 지으려 했던 삼성, LG, SK 등 한국 대기업들이 미국이나 캐나다 등 북미 지역으로 옮기려 하자 인니는 한순간에 초토화됐습니다. 이에 그동안 한국의 뒤통수만 쳤던 인니는 당장 내년부터 한국산 전기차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등 파격적인 제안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